우리 찬송가 다 같이 찬송가 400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0장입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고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극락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깜깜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은 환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병상에 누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 또 집에서 가료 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저들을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거뜬히 일어나실 수 있도록, 또 마음에 상처받은 자들을 우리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또 영혼의 방황으로 주님을 떠나 있는 자들 다시금 복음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고 수해로 인해서 아파하고 있는 우리 모든 환우들에게 우리 하나님 찾아가셔서 저들을 위로하시고 저들을 치료하여 달라고 이 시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이 새벽에 특별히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주의 전에 나와서 저희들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예배할 때, 저희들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환우들을 찾아가셔서 하나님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이 낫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술 이후에 하나님 회복을 기다리는 환우들도 있고 또 하나님 집에서 치료하고 있는 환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병상에서 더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고 병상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그 모든 환우들을 주님 고쳐주시어서 하나님 온전히 깨끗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건강 얻을 수 있도록 은혜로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도 있고 또 수해로 인해서 많이 아파하는 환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 회복시켜 주셔서 온전히 모든 정상으로 돌아오는 은혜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마음에 상처받아서 하나님 아파하고 신음하는 자들을 주님 찾아가시고 주님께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품어주시어서 주님의 따뜻한 품 안에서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혼의 방황으로 주님을 떠나 있는 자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사 주의 사랑으로 위로하시고 주의 복음으로 하나님 다시금 주님 전에 나와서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도 있으면 주님 저들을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 건강 얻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비를 뚫고 주의 전으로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우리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생활 하기 참 힘드시죠? 이렇게 비 많이 오는 날은 그냥 가정에 누워서 아니면 또 인터넷으로 또 온라인으로 그냥 예배드리면 그런 마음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열심히 믿음 생활하기 위하여 빗속을 뚫고 비가 정말 장난이 아니게 오는 것 같아요. 이런 위험함 속에서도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우리 당시 그 야고보서를 받아든 독자들, 그들에게 우리 야고보서는 지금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첫 번째 주제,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왜 이 시험을 가장 먼저 큰 주제로 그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clears throat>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야고보서를 읽는 독자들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어난 박해로 인해서 사방으로 흩어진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지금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는 가운데에서 힘겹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보고 그것 때문에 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정든 고향과 집을 떠나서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그곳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들에게 지금 야고보께서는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우기 위하여 이 예루살렘 교회 목사인, 담임 목사인 이 야고보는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지금 이 야고보서를 쓰고 있다라는 것이.
자, 오늘 말씀 2절에서 3절 말씀을 좀 쉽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너희가 시험을 당할 수는 있지만 시험에 들지는 마라. 오히려 그 시험을 하나님의 선물로 여겨 기뻐하라. 왜냐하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시련을 겪을수록 신앙생활의 본색이 드러내게 되어 있다. 이것을 너희들이 알고 있지 않니? 어려움과 힘든 고통 가운데 신앙생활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는 이 흩어져 있는 이 예루살렘 교우들에게 지금 담임 목사인 야고보가 위로의 편지를 쓰는데 시험에 들지 말라. 시험을 당할 수는 있지만 그 시험에 빠지지는 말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이 우리의 인내를 온전히 만들어낸다. 즉, 이 시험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의 본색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가짜 그리스도인인지 시험이 우리를 밝혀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것들 너희도 알고 있지 않니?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희가 알고 있지 않니? 라는 이 표현은 이 편지를 받아본 독자들은 이미 그 의미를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동병상련이란 말 있지 않습니까? 고사성어 있잖아요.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고 가엽게 여긴다라는 뜻입니다. 이 너희가 앎이라 이 말도 마찬가지의 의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났을 때 믿음의 형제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지만 이 야고보 목사님은 끝까지 남아서 예루살렘 교회를 섬겼습니다. 박해 현장에 남아서 고스란히 그 모든 시련을 다 겪었다라는 것이, 실제로 그는 그 모든 시련을 겪다가 AD 62년에 순교를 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이 야고보서는 순교하기 바로 전에 쓰여진 성도 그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너희들이 흩어져서 정말 교회에 열심히 나오고 싶은데 지금도 그렇잖아요. 비 때문에 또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싶은데 나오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금 그렇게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야고보 목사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희들의 그 마음 나도 잘 알고 있다. 왜? 나도 지금 그 시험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교회라고 해서 박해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박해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당하는 고통도 나도 알고 있지만 너희 또한 내가 그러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도 잘 알고 있지 않니? 우리는 서로 피차 지금 어려운 시험 가운데 놓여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그러기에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시험을 잘 이겨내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이 4절의 내용, 4절의 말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라는 이 말씀을 좀 깊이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말씀은 끝까지 인내를 하라라는 뜻입니다. 끝까지 인내하라. 공동번역에 보면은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인내력을 한껏 발휘하십시오. 끝까지 인내, 성급하게 시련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말고 그 시련을 충분히 참고 견뎌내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내할 수 있는 만큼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분량이며 실력이라는 것이. 정말 내 믿음이 뭐 어떻게 어떤 정도 실력일까, 어떤 정도 수준일까, 정말 나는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 여러분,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시련을 견뎌낼 때 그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내를 할 수 있는 만큼, 견딜 수 있는 만큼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분량이라는 것이에요. 내 믿음의 실력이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물놀이를 가면 그런 그 게임을 하거든요. 물속에서 누가 더 오래 참느냐. 이렇게 숨을 참고 물속에 오랫동안 있다가 견디지 못하는 친구들은 하나둘씩 물 밖으로 나오는데 가장 늦게까지 참고 있는 자가 승리, 우승을 하는 거잖아요. 신앙생활도 마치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자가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물론 이 최후의 승자는 한 명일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인내를 온전히 이룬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라톤을 뛰게 되면 최후의 승자는 한 명이지만 우리 신앙생활의 마라톤은요, 끝까지 다 달린 사람은 다 뛰어난, 그 끝까지 다 뛴 사람들은 모두 다가 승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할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련과 시험을 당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면 세 가지 믿음의 소망을 이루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시험을 견뎌내게 되면 세 가지 믿음의 소망을 이루어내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신앙이 온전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이 온전하게 된다, 이것은 다른 이야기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그만큼 성숙하게 된다라는 것이. 우리 믿음의 생활하는 분들도 어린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또 믿음이 정말 성숙해서 어른같이 의젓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시련, 이 시험을 잘 이겨내면 우리의 신앙이 온전하게 된다, 성숙하게 된다라는 것이. 마치 과일이나 곡식이 여름철에 비바람과 태양열을 통해서 잘 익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벌써 어떤 배나무는 배가 벌써 이렇게 점점 커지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따먹으면 아무 맛이 없어요. 왜요? 아직 다 익지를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 배가 언제 익어요? 이 태양, 장렬하는 태양빛을 견뎌내고 지금 같은 이 폭우를 견뎌내고 그렇게 시간이 지났을 때 그 배는 정말 맛있고 달달한 그러한 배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덩치가 아무리 컸다고 하지만 성숙하지 않은 것은요, 맛이 없습니다. 덜 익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신앙의 연륜도 쌓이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쌓이고 교회 생활도 익숙했지만 아직도 성숙하지 못한 신앙인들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 분들은요, 온실의 화초 같아서 밖에 내놓기만 하면 금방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시험을 당할 수는 있지만 시험에 빠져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암만 교회 오래 다니고 또 성경 많이 읽었다 하더라도 이 시험에 빠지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왜요? 아직 온전하게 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숙한 신앙을 갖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시련과 시험까지 겪어야지만이 성숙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숙하지 못하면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지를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온전하고 성숙하게 될 수 있다고요? 시련을 끝까지 참고 견뎌낼 때에, 인내할 때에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온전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어진다. 지금 이러한 시련들, 코로나19라든가 이 수해라든가 우리를 신앙생활하는데 어렵게 하는 이 모든 시련들을 잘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성숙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게 되면 구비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구비하다, 이것은 갖추게 된다. 무엇인가 갖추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것은 원래는 군사 용어인데요. 군인들이 작전을 수행할 때 필요한 무기로 완벽히 갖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전쟁에 나가는데, 당시 전쟁이라는 것은 총이 있는 게 아니니까 방패가 있고 뭐 창이 있고 투구를 쓰고 또 뭐 이렇게 그 갑옷을 입고 뭐 이렇게 이런 완전히 보호하고 또 적을 무찌를 수 있는 그 무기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상태. 자, 필요한 무기를 완벽하게 갖춘 병사만이 전쟁에서 쓸모 있는 병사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받는 훈련에는 말씀 훈련도 있고요, 기도 훈련도 있고 전도 훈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온전한 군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련과 환난이라는 훈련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강한 군인, 가장 유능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 이 시련과 시험을 이겨내셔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정말 훌륭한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게 되면 온전한 무기를 갖춘 그리스도의 군사가 된다라는 것이, 이게 구비하고 라고라는 뜻이죠. 자, 세 번째는요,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게 되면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됩니다. 자, 어느 모로 보나 부족함 없는 성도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것은 전천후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운동선수 중에 올라운드 플레이어라는 그렇게 표현하는 운동선수들 있죠. 그런 사람은 공격을 시켜도 공격수를 거기다 갖다 놔도 공격도 잘하고 수비수를 갖다 놔도 수비도 잘하고 올라운드 플레이어 어디를 위치에 포지션을 갖다 놔도 그것을 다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러한 운동선수들. 예전에 우리가 월드컵이죠. 4강까지 올라갔을 때 히딩크라는 감독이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을 훈련시켰을 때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훈련을 시켰어요. 어디다 갖다 놔도 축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공격을 할 때나 수비할 때나 중앙 미드필드로 뛸 때나 올라운드 플레이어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그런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된다라는 것이, 즉 어떤 상황에 두어도 어떤 일을 맡겨도 멋지게 잘 감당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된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께서 지난 우리가 빌립보서를 살펴볼 때 그런 말씀하셨죠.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올라운드 플레이어를 뜻하는 말입니다. 가난할 때든지 부요할 때든지 언제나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이게 바로, 바로 부족함이 없는 성도라는 것입니다. 건강할 때든지 병들었을 때라든지 항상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사람이 부족함이 없는 성도라는 것이. 사업에 성공할 때든지 실패했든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부족함이 없는 성도라는 것이. 비가 이렇게 많이 오든지 날씨가 덥든지 새벽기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부족함이 없는 성도라는 것이. 이처럼 전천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크게 들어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편할 때 아무리 예수 잘 믿어도 시험 중에 낙심하여 예수 잘 믿지 않으면 그 믿음은 가짜일 수도 있습니다. 어려울 때 아무리 기도 생활 열심히 해도 어려움이 해결된 이후에 기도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가짜일 수 있다라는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당한 시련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충분히 참고 끝까지 견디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인내가 우리를 온전하게 또 구비하게 그리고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시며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가운데서도 저희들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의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 들어주시어서 항상 응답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생활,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마음의 소원을 담아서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오니 하나님, 저희들의 소원들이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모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다 가시기 바랍니다.